여러분, 육십 세 이후 우리가 매일 먹는 과일 중에 생명을 위협하는 시한폭탄과 같은 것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바로 우리의 뼈를 소리 없이 녹이는 위험한 과일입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 안병철, 제가 직접 오늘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이 숨겨진 진실을 말씀드리는 여러분 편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은 그저 몸에 좋다고 생각하며 드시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젊을 때는 문제없던 과일이 나이가 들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제가 말씀드릴 네 가지 위험한 과일은 뼈를 약하게 만들어 작은 충격에도 고관절 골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뼈 건강을 회복시켜줄 기적의 과일 네 가지도 정확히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중요한 정보가 왜 널리 알려지지 않을까요? 왜 병원에서는 이 과일들의 위험성에 대해 자세히 경고하지 않을까요? 안타깝게도 병원은 환자가 많아야 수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예방보다는 치료에 집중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뼈가 약해져 골절이 발생하면 수술과 입원, 긴 재활 과정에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병원 입장에서는 골다공증 예방법을 미리 알려주기보다 이미 병이 진행된 후에 치료하는 것이 더 큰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슬프지만 우리가 직면한 의료 시스템의 현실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위험한 과일 네 가지를 피하고 뼈 건강을 지킨다면 어떨까요? 병원에 올 일이 현저히 줄어들겠죠. 제가 수많은 환자를 보며 느낀 것은 미리 작은 것을 바꿨더라면 평생의 고통을 막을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안병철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윤 추구의 대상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로지 여러분이 육십 세 이후에도 스스로 건강을 지켜 병원 문턱을 넘지 않고 구십 세까지도 활기차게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이 숨겨진 진실을 용기 있게 공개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정보는 여러분의 생명과 독립적인 삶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과일이 우리의 뼈를 공격하는 것일까요? 이 문제를 이해하려면 우리 몸이 나이가 들면서 겪는 근본적인 변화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육십 세 이후 우리 몸은 젊을 때와는 달리 신진대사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특히 혈당 조절 능력이 약해지고 간 기능과 신장 기능이 서서히 저하됩니다. 이 모든 것이 뼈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뼈를 건축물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뼈는 단단한 구조물인 동시에 몸의 칼슘 저장고입니다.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 피의 산성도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피가 조금이라도 산성으로 기울면 생명 자체가 위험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경고하는 위험한 과일 네 가지를 섭취할 때 과도한 당분과 강한 산성 성분이 몸을 약한 산성 상태로 만듭니다. 이때 우리 몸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이 산성을 중화시키기 위해 알칼리성 물질을 찾습니다. 그 물질이 바로 뼛속에 있는 칼슘입니다. 몸은 생존을 위해 뼈의 칼슘을 강제로 빼내어 피를 중화시키는 것입니다. 마치 건물을 짓는데 필요한 자재를 몰래 빼돌려 다른 곳에 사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과정이 오 년, 십 년 반복되면 우리의 뼈는 점점 구멍이 숭숭 뚫리고 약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골다공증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만성염증입니다. 당분이 높은 과일은 체내에 들어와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염증은 뼈 세포 자체를 파괴하고 뼈를 만드는 세포의 활동을 방해합니다. 즉, 뼈를 파괴하는 공격은 계속되는데 뼈를 재생하는 방어 시스템은 작동을 멈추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여러분이 전혀 모르는 사이에 매일의 식탁 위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이 숨겨진 공격자 네 가지를 하나씩 밝혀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뼈를 망가뜨리는 네 가지 위험한 과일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과일들을 즐겨 드셨다면 오늘 이 순간부터 당장 중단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지키는 유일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많은 분들이 건강 간식으로 착각하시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가장 치명적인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첫째, 과도한 칼륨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무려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젊을 때는 신장이 이 칼륨을 잘 배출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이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하여 칼륨이 체내에 쌓이게 됩니다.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 부정맥이 생기고 심한 경우 심장마비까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신장 기능이 저하된 육십 세 이상 환자가 하루 바나나 두 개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심장마비 위험이 네 배나 증가했습니다. 증상이 갑자기 나타나기 때문에 더욱 무섭습니다. 둘째, 혈당 급상승입니다. 바나나 한 개의 당분은 설탕 네 스푼과 비슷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 상태라 이런 높은 당분을 섭취하면 혈당이 이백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당뇨병은 물론 혈관 손상까지 초래합니다. 특히 공복에 드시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남은 과당은 지방으로 축적되어 지방간을 만들고 뼈를 약하게 만드는 만성염증을 유발합니다.
바나나는 근육 경련이나 피로감을 유발하는 미네랄 불균형도 초래합니다. 겨울철 대표 과일인 귤은 비타민씨의 상징처럼 여겨지지만 뼈 건강의 관점에서 보면 위험한 산성폭탄입니다. 첫째, 강한 산성도입니다. 귤에는 구연산이 풍부합니다. 이 강한 산성 성분은 우리 몸의 피를 약한 산성 상태로 만듭니다. 우리 몸은 생존을 위해 이 산성을 중화해야 하는데 이때 가장 쉽게 동원하는 알칼리성 물질이 바로 뼈 속의 칼슘입니다. 뼈는 산성을 중화시키는 비상창고처럼 이용되어 칼슘이 강제로 빼내어집니다. 이 과정이 습관화되면 뼈 밀도가 급격히 낮아져 골다공증으로 이어집니다. 둘째, 높은 과당 농축입니다. 귤은 작아도 당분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한 번에 세 개, 네 개씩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처럼 과다한 당분을 섭취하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다가 결국 약해진 췌장에 부담을 주어 당뇨병을 유발합니다. 더욱이 이 과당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만성적인 염증 반응을 촉진합니다. 이 염증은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를 공격하여 뼈의 재생을 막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귤은 또한 일부 과일처럼 혈압약이나 혈액희석제 복용 시 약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곶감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뼈 건강의 관점에서 보면 독극물과도 같은 치명적인 성분을 농축하고 있습니다. 첫째, 초고농축 당분 폭탄입니다. 곶감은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 농도가 생감보다 훨씬 더 높게 농축됩니다. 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릴 뿐만 아니라 잔류 과당이 지방으로 축적되어 지방간과 복부 비만을 유발합니다. 육십 세 이후 떨어진 기초 대사율을 가진 상태에서는 이런 고칼로리, 고당분 식품은 뼈를 약하게 만드는 만성염증의 진원지가 됩니다. 둘째, 위험한 탄닌 성분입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은 육십 세 이후 위산 분비가 줄어든 상태에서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과 뭉쳐 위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위석이 생기면 극심한 복통과 구토, 소화불량이 생기고 심한 경우 응급수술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탄닌은 또한 장 운동을 억제하여 심각한 변비를 유발합니다. 변비는 몸의 독소를 배출하지 못하게 하여 결국 전신 염증 수치를 높이고 뼈 건강을 간접적으로 악화시킵니다. 홍시도 탄닌과 당분은 그대로 들어있어 위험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원한 여름철의 유혹인 수박은 당뇨병 환자에게 치명적이며 뼈를 약하게 만드는 혈당 스파이크의 주범입니다. 첫째, 극도로 높은 혈당 지수입니다.
수박은 일반적인 과일보다 혈당지수, 지아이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이는 수박을 먹었을 때 혈당이 매우 빠르고 급격하게 오른다는 의미입니다. 육십 세 이후 약해진 인슐린 저항성을 가진 상태에서 이런 혈당 급상승은 췌장을 지치게 하고 당뇨병 발병률을 높입니다. 혈당 스파이크는 혈관 벽에 직접적인 손상을 가하며 이는 곧 뼈 세포까지 이어져 뼈를 약하게 만드는 만성염증을 일으킵니다. 둘째, 과다한 수분과 미네랄 배출입니다. 수박을 한 번에 많이 섭취하면 단시간에 과도한 수분과 함께 미네랄이 배출되면서 일시적인 전해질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땀을 많이 흘린 후 수박을 드시면 칼륨과 나트륨의 미세한 불균형이 생겨 근육 경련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수박에 들어있는 과당은 육십 세 이후 처리하기 어려운 독소가 되어 지방간으로 축적되고 뼈의 칼슘을 빼앗아가는 악순환을 유발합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수박을 완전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뼈 건강을 소리 없이 파괴하는 네 가지 위험한 과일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이제 절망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뼈를 다시 구십 세처럼 튼튼하게 회복시켜줄 기적의 과일 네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뼈 건강을 파괴하는 위험한 과일들에 대해 아셨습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바로 그 결과입니다. 골다공증은 통증이 없습니다. 소리 없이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들을 보면서 잊을 수 없는 칠십이 세박 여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소에 산책도 열심히 하시고 건강에 자신이 있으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위험한 과일들을 즐겨 드시는 식습관을 가지고 계셨죠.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깨어나 화장실을 가시려는데 문턱을 살짝 헛디딘 것뿐이었습니다. 큰 충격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충격에 여사님의 고관절이 부러졌습니다. 스스로 일어날 수 없었죠. 고관절 골절은 단순한 부상이 아닙니다. 이는 곧 독립적인 삶의 상실을 의미합니다. 응급실로 실려가 수술을 받으셨지만 그 이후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지내시면서 먹고 마시고 화장실 가는 것까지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사님은 눈물을 흘리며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병철 선생님, 차라리 이렇게 사느니 죽는 게 낫겠어요. 저는 이 진정한 절망감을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뼈가 무너지는 순간 인생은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틀어져 버립니다. 이 모든 비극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이 위험한 과일들을 피했더라면, 그리고 뼈를 회복시키는 기적의 과일들을 꾸준히 섭취했더라면 말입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몸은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딱해지고 약해진 뼈도 올바른 영양소를 통해 다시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절망에서 희망으로 넘어갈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뼈를 구십 세까지 지켜줄 기적의 과일 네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과일들은 뼈를 파괴하는 염증을 줄이고 칼슘 흡수를 돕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희망의 시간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뼈를 구십 세까지 튼튼하게 지켜줄 네 가지 기적의 과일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과일들이 바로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되찾아줄 황금 열쇠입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작고 예쁜 이 과일 안에 뼈 건강과 노화를 막는 엄청난 힘이 숨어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가장 큰 비밀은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는 뼈를 파괴하는 주범인 만성염증을 싹 잡아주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육십 세 이후 급격히 증가하는 활성산소는 뼈 세포를 공격하여 골다공증을 유발하는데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이 이 공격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항산화 물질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노년기 골밀도 감소율이 삼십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이 놀라운 효과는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과도 같습니다. 블루베리는 또한 당분이 매우 낮은 과일입니다. 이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뼈에서 칼슘을 빼앗아가는 악순환을 원천적으로 차단합니다. 당뇨병 환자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풍부한 비타민 K는 뼈의 단백질인 오스테오칼신의 합성을 도와 뼈의 강도를 높입니다. 마치 뼈에 철근을 더 튼튼하게 넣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뼈의 미네랄 밀도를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매일 아침 블루베리 한 줌을 드시는 것은 뼈를 위한 최고의 방어막을 치는 것입니다. 블루베리는 냉동으로 드셔도 영양 파괴가 거의 없어 경제적입니다. 두 번째 기적의 과일은 사과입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듯이 사과는 뼈 건강을 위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완벽한 과일입니다. 사과의 핵심 성분은 껍질에 풍부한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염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뼈를 약하게 만드는 염증을 예방하고 완화시켜줍니다. 특히 노년기에 흔한 관절염이나 동맥경화 같은 염증성 질환을 줄여주어 뼈와 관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낮춥니다. 사과에는 뼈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씨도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뼈의 기둥인 콜라겐 합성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이 튼튼해야 뼈가 탄력성을 잃지 않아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지지 않습니다. 또한 사과의 펙틴 성분은 당분의 흡수를 늦춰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줍니다. 이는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예방합니다. 펙틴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하여 체외로 배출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사과는 체내에 약간의 알칼리성 환경을 조성하여 산성으로 기우는 몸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뼈에서 칼슘을 빼내지 않아도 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사과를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는 습관은 여러분의 뼈를 청춘처럼 되돌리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다만 저녁 늦게 드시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 기적의 과일은 적포도입니다. 적포도는 단순한 항산화 물질을 넘어 뼈를 만드는 세포를 직접 자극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비밀은 껍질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강력한 폴리페놀 성분입니다. 레스베라트롤은 뼈를 파괴하는 세포의 활동을 억제하는 동시에 뼈를 새롭게 만드는 조골세포의 활동을 활성화시킵니다. 이는 뼈 건강의 기적이라고 불릴 만한 효능입니다. 마치 노화로 인해 멈춰있던 뼈 공장에 다시 시동을 걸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조골세포 활동 촉진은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집니다. 적포도는 또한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비타민 K의 중요한 공급원입니다. 특히 껍질이 진한 적포도일수록 이 성분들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칼슘을 뼈로 가져다주는 역할을 합니다. 적포도 속의 강력한 항산화 물질들은 혈관 벽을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뼈의 영양분과 산소가 더 잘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뼈가 튼튼해지면 낙상으로 인한 골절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이 레스베라트롤 성분은 심혈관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매일 적포도 한 송이를 꾸준히 드시는 것은 뼈시계를 거꾸로 돌리는 습관입니다. 다만 당분 때문에 과량 섭취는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기적의 과일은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뼈 자체의 회복은 물론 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인애플의 핵심 성분은 브로멜라인이라는 강력한 항염 효소입니다. 이 효소는 몸속의 염증을 분해하는 능력이 탁월하여 특히 관절 통증을 겪는 분들에게 기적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관절염이나 허리 통증이 심하면 몸을 움직이기 어렵고 이는 곧 근육 약화와 골밀도 저하로 이어져 뼈를 더 위험하게 만듭니다.
브로멜라인은 통증을 줄여 활발한 활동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뼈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뼈 밀도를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파인애플은 또한 뼈 건강에 중요한 망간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망간은 칼슘 흡수를 돕고 뼈의 구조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망간은 비타민 K와 함께 작용하여 골밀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파인애플 속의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뼈의 탄력성을 지켜줍니다. 매일 파인애플을 꾸준히 섭취하면 통증 없이 활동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고, 이는 뼈와 근육의 동반 건강으로 이어집니다. 파인애플은 뼈를 위한 자연 치료제입니다. 다만 산성이 강함으로 속이 쓰린 분들은 식후에 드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뼈를 되살려줄 기적의 과일 네 가지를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잘못된 섭취 습관은 이 모든 노력을 수포로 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뼈를 위한 황금 섭취 루틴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뼈를 회복시키는 기적의 과일들은 황금 같은 규칙을 지켜야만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안병철, 제가 임상에서 확인한 뼈 건강을 위한 정확한 섭취 루틴을 단계별로 빠짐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뼈 시계를 십 년 더 되돌릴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언제 먹느냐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과일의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위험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절대 공복에 드시면 안 됩니다. 공복 상태에서 과일을 드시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췌장에 부담을 주고 혈당이 이백 이상으로 치솟아 뼈에서 칼슘이 급격히 빠져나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혈당이 안정되어 있을 때 먹어야 이 비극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식사 후 한 시간 뒤입니다. 이때가 하루 중 신진대사가 가장 활발하고 위산 분비가 적절하며 혈당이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는 시간입니다. 또한 저녁 늦은 시간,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드시지 마세요. 밤에는 신진대사가 느려져 과당이 지방으로 쌓이고 수면 중 염증을 유발하여 다음날 아침 뼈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뼈 건강을 위한 하루 총 과일 섭취량은 이백 그램을 넘기면 안 됩니다. 이 이백 그램은 여러분의 몸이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는 안전선입니다. 블루베리는 냉동 기준 한 줌 정도인 오십 그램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는 세포벽이 깨져 흡수율이 더 높습니다. 사과는 중간 크기 사과의 반 개 정도입니다. 사과는 껍질에 케르세틴이 농축되어 있으니 반드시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세요.
적포도는 열 알 내외로 제한해야 합니다. 작고 진한 색의 포도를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파인애플은 얇게 썬 것 두세 조각 정도입니다. 과육이 단단하지 않고 잘 익은 것을 고르세요. 먹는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과일을 드실 때는 반드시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소화 기능이 약해진 노년층은 최소 삼십 번 이상 씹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는 소화를 돕고 당분 흡수를 늦추며 뇌에 포만감 신호를 전달하여 뼈를 파괴하는 과식을 막아줍니다. 과일을 씻을 때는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충분히 씻어야 합니다. 뼈를 회복시키는 과일의 효과를 망치는 조합, 즉 금지된 조합이 있습니다. 바로 유제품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블루베리나 사과를 우유나 요구르트와 함께 드시는데 이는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일부 성분이 결합하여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파인애플처럼 산이 강한 과일은 우유의 단백질과 만나면 소화불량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소화가 안 되면 염증 수치가 높아져 결국 뼈 건강을 해칩니다. 또한 약물 복용 시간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과일 섭취 전후 두 시간 간격을 두어야 합니다. 과일의 당분이나 산성 성분이 약의 흡수율이나 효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비타민 K 성분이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큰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뼈를 위한 최고의 루틴은 비타민 D와 칼슘을 함께 섭취하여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입니다. 블루베리의 항염 효과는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칼슘이 풍부한 멸치나 두부와 함께 드시면 뼈 밀도 증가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사과의 케르세틴이 염증을 줄여 비타민 D가 뼈에 칼슘을 잘 부착하도록 돕습니다. 아침 식사에 햇볕을 판버섯이나 생선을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은 단백질 소화를 돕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닭가슴살이나 삶은 계란과 함께 드시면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과일 섭취 후 혈당을 자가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이 없더라도 과일 섭취 후 한 시간 뒤 혈당이 백사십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만약 이 수치를 넘는다면 과일의 양을 줄이거나 종류를 바꿔야 합니다. 또한 과일 일기를 써보세요. 어떤 과일을 언제 먹었는지 기록하면 몸의 변화를 스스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뼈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뼈를 살리는 황금 루틴을 완벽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안전수칙을 반드시 들어주셔야 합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선생님, 과일만 먹으면 정말 골다공증이 낫나요? 아닙니다. 제가 오늘 나눈 모든 내용은 식이요법입니다. 식이요법은 치료가 아닌 예방과 보조의 역할을 합니다. 뼈는 근육처럼 사용하지 않으면 약해집니다. 따라서 과일 섭취와 함께 매일 햇볕을 쬐며 삼십 분 이상 걷기, 적절한 근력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식단만으로는 절대 완벽한 뼈 건강을 얻을 수 없음을 명심해 주십시오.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오늘 나눈 모든 정보는 교육 및 공익적 목적을 가집니다. 이는 절대 의사의 전문적인 진료나 처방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만약 현재 고혈압약이나 당뇨약, 특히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이 식단을 적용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K가 많은 과일은 혈액 희석제의 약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칼륨 섭취에 매우 민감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개인별 적정 섭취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스스로 약을 임의로 끊거나 용량을 조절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건강이 좋아졌다고 느껴져도 처방약은 의사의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이 루틴을 따르는 도중 다음과 같은 위험 신호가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심한 속쓰림, 갑작스러운 발이나 얼굴의 부종, 혹은 체중 급증 같은 증상은 전해질 불균형이나 신장에 무리가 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극심한 갈증이나 소변량의 현저한 감소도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후를 만듭니다. 하지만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십시오. 여러분 자신보다 여러분의 건강을 더 잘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긴 여정의 마침표를 찍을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병원이 숨긴 충격적인 진실과 뼈를 살리는 기적의 루틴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네 가지는 바나나, 귤, 곶감, 그리고 수박입니다. 이 과일들은 과도한 당분, 산성, 칼륨 등으로 인해 뼈에서 칼슘을 빼앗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반대로 꼭 드셔야 할 건강한 과일 네 가지는 블루베리, 사과, 적포도, 그리고 파인애플입니다. 이 과일들은 항염 효과, 비타민 K, 그리고 알칼리성 환경 조성으로 뼈의 회복과 재생을 돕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의 실천입니다. 위험한 과일 네 가지는 당장 끊으시고 기적의 과일 네 가지를 아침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천천히 드십시오. 저는 여러분이 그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건강하게 구십 세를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지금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라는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다짐은 스스로에게 하는 가장 큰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가족이나 주변 육십 세 이상의 지인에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고관절, 골절을 막고 독립적인 삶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이는 생명을 구하는 일입니다. 안병철. 저는 여러분이 이 정보를 통해 건강한 혈관, 튼튼한 뼈, 그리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제가 나눈 모든 지식이 여러분의 삶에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